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잠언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잠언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선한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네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픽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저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네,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그죠? 네, 이제 가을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잠언 말씀, 삼십일 장의 말씀 우리가 나누려고 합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주는 여러 가지 지혜의 말씀들이 담겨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쓴 잠언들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명의 저자들이 지었는데, 특별히 삼십일 장 말씀 보시면은 르무엘 왕이 썼는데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이제 르무엘 왕에게 한 이야기를 적어놨습니다. 아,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어떤 마음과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 오늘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아, 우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건강한 자의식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자의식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누구인가, 아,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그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정의가 있는데, 그 중에 오늘은 특별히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 이 정의를 우리가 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이 중에서 특별히 왕 같은 제사장, 아, 이 내용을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라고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특별히 이제 베드로전서는 베드로라는 사도가 예수님을 전혀 모르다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돌아온 이방인들을 향해서 쓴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도 아니고 이방인들 중에 예수님을 믿고 돌아온 사람들을 향해서, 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다. 그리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왕은 뭡니까? 네, 잘 아는 그 왕이죠. 제사장은 뭡니까? 제사장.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제사장입니다. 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으니까 왕은 아니고 제사장이죠. 아, 제사장인데 이 제사장의 역할이 왕 같은 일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먼저 우리가 성경에 보시면 제사장이라는 사람들이 나오는데 제사장의 중요 역할이 뭘까요? 제사를 드리는 거죠. 제사를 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파괴되었을 때, 잘못되었을 때, 끊어졌을 때, 그거, 그 죄에 대해서 속죄를 하고 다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이어주기 위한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제사장입니다. 그죠? 그래서 중재자 역할을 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중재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중재자 역할을 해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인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제사장의 역할이 왕 같다 그랬어요. 왕은 뭡니까? 왕. 법을 가지고 그 나라와 그 땅을 통치하는 사람들이 왕이죠. 그러니까 왕이 막 빌빌거리고 이러지 않습니다. 왕은 권세와 힘과 그리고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법을 선포하고 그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통치적인 수단들을 활용하는 것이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제사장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지만 그 역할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그죠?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마음속에 잘 심고 사람들에게 가르쳐주면서 그 하나님의 통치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왕과 같은 통치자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훨씬 더 적극적으로 이 세상에 참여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니까.
그러니까 하인과 같은 제사장이 아니고요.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바르게 가르쳐주고 또 이 세상을 향해서, 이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적극적으로 개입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역할이 굉장히 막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세상, 모든 사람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은 우리가 뭐 우리 가정만, 우리 교회만 잘 지키고 우리 신앙만 잘 지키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차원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은 훨씬 더 높아요. 훨씬 더 큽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전부 다 우리의 사역지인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나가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그 땅 가운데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역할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이 지구촌, 이 세상이라는 이 공동체, 이 공동체를 너희가 바르게 세워라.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을 너희는 잘 다스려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역할을 맡겨주셨습니다. 자, 그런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 영향력들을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고 이 땅을 회복시킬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질문이 우리에게 생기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우리의 욕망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욕심과 욕망을 버려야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시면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 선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 왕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학자들도 누군지 잘 모르겠다 이러고 있는데, 자, 아무튼 어머니가 그에게 이야기하기를, 그러니까 확실한 건 이 사람이 왕이에요. 근데 그 왕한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자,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아라. 그리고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에 쓰지 말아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왜 왕한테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어머니가. 자, 왜냐하면 이 여자들에게 힘을 쓰고 다른 나라들을 정복하기 위해서 힘을 쓰는 것이 왕들이 가진 가장 큰 욕망이고 그리고 유혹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왕이 되면 돈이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그죠? 힘이 셉니까, 안 셉니까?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 자, 어떤 남자가 엄청난 권력과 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의 관심이 어디로 가겠어요?
여기 있는 우리 청년들, 남자 청년들은 안 그러겠지만 보통 남자들은 이제 여자한테 간다든지 아니면 내가 내 힘, 내 이름을 내기 위해서 다른 나라들을 막 정복하고 내 이름을, 내 명성을 막 온 세상 가운데 막 떨치는 이런 것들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한 욕망이라는 거예요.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힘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내 마음이 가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야, 너는 그러면 안 된다. 네가 왕이 돼서 왕으로서 그렇게 통치를 하다 보면 분명히 여자에 대한 유혹, 다른 나라를 정복해서 내 이름, 내 명성을 세상 가운데 떨치고 싶은 욕, 그런 어떤 욕망이 생기게 될 것인데 너는 절대 그러지 말아라. 너는 그런 데다가 힘을 쓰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를 이 세상 가운데 세우는 일을 너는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으로서 어떻게 되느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 아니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세우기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맡겨주셨는데, 자, 우리가 빠지기 쉬운 유혹은 뭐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에게 돈이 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었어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돈이 생겼어요. 여러분들에게 시간이 있습니다. 여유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뭐 하세요? 월급날이 됐어. 월급이 딱 내 통장에 딱 꽂혔어. <laughs> 여러분들의 생각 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네? <laughs> 뭐라고? 쇼핑. 예. 쇼핑 한 명 나왔고. 예. 네, 무엇이 떠오르느냐? 내가 어떤 데 욕심이 있느냐? 어떤 데 나의 욕망이 있느냐? 이제 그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어떤 사람들은 시간이 있을 때, 돈이 있을 때, 여유가 있을 때 음란한 것들을 찾아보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쇼핑에 온갖 열과 정성을 쏟는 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맛집을 열심히 검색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관심과 사랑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에스엔에스를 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물론 이런 것들이 여러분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연히 뭐 쇼핑도 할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을 수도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에게 여유가 있고 돈이 있고 뭔가를 가지고 있을 때 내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면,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내가 이것에 훨씬 더 열중하고 이것을 하느라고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못한다면 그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힘이 있고 여유 있을 때 우리에게 제일 먼저 떠올라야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생각 속에 제일 먼저 떠올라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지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땅을 살릴 수가 있는 것이죠.
첫 번째, 첫 번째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기 위해서는 욕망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뭔가 돈이 있을 때, 힘이 있을 때 우리 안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그 욕망, 내가 가장 먼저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 내가 가장 많이 집중하고 있는 그 욕망을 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는 마시고 자기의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겠고 다시 자기의 고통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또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르무엘 왕에게, 자, 너는 왕으로서 포도주나 독주 이런 술들을 마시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왕이 되면 얼마나 그렇게 잔치할 것이 많겠어요. 그죠? 맛있는 것과 또 마실 것과 이런 것들을 즐비하게 딱 깔아놓고 이렇게 잔치하고 먹고 마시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한 로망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왕으로서 누릴 수 있는. 근데 어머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그런 것들을 찾지 마라. 그런 것들을 찾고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않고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다. 왜? 술을 마시다가 제정신이 아니면 어떻게 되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해서 네가 입을 열어야 되는데, 공의로 재판하여야 되는데, 너희들이 그런 거에 빠져서 살다 보면은 분명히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굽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멀리하고 너희들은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그게 뭐냐? 우리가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된다. 자, 우리의 마음을 혼미케 하는 것에 우리가 빠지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우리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뭐가 있을까요? 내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고 내가 이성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내 정신이 아니게 만드는 것들, 뭐 여러 가지 많이 있겠죠. 그 대표적인 게 오늘 뭐 본문에 나오는 술이 될 수도 있고 마약 같은 것도 될 수 있고, 아무튼 사람으로 하여금 이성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것들이 많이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멀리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멀리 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기독교가 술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혹시 뭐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잘 한번 들어보세요. 자, 기독교가 왜 술을 멀리하라고 할까요?
어, 죄라서. 네. 우리가 술이나 뭐 마약이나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사람이 일단 제정신이 아니에요. 자, 그래가지고 죄에 빠지기가 쉬운 거예요. 죄와 악에 빠지기가 쉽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 땅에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를 보니까 완전 엉망진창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일을 하다가 막 술을 마시는데 술을 마치 물 마시듯 마시는 거예요. 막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막 또 온갖 어려움들, 막 잘못된 일들을 저지르고 이러니까 처음에 선교사님들이 와서 그런 것들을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망치는 일을 못하게 막은 거죠. 술도 못 마시게 하고 담배도 못 피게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전통이 돼서 지금까지 흘러오고 있습니다. 그럼 옛날에는 안 됐는데 지금은 괜찮으냐? 제가 볼 때는 옛날에 그 선교사님들이 잘 막으신 거예요. 왜냐하면 술은 백해 무익해요. 자, 여러분들 뭐 동의를 안 할 수도 있는데, 자, 얼마 전에 윤창호법이라는 게 제정이 됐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잘 모르는군요. 네. 음주운전 처벌을 강화하는 법이에요. 그래서 뭐가 계기가 됐냐면 윤창호라는 군인이 이제 휴가를 나와가지고 부산에서 이렇게 놀고 있었어요. 부산에서 이렇게 막 놀고 있었는데 어떤 차가 갑자기 와가지고 이 사람을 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 몇 시간 후에 이제 죽었거든요. 너무 이제 심하게 타격을 받아가지고. 근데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그 운전자가 만취한 상태에서 운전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운전자가 막 사과도 안 하고 뭐 자기한테 연락도 똑바로 안 하고 막 이래가지고 친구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잘못한 건 막 못 깨닫고 이러니까 국민청원을 올려버렸어요. 지금 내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생명을 잃었다. 근데 이게 도저히 말이 안 된다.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을 더 강화해달라고 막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법이 제정이 된 게 윤창호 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음주운전 처벌을 굉장히 강화했는데, 자, 예를 들면 이런, 이런 법조항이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인해서 사망사고가 생겼을 때 원래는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뭐 최소가 이제 일 년 이상이죠. 일 년 이상이고 유기징역이라는 건 무기징역까지는 안 가는 거예요, 최고가. 근데 이 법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최고 무기징역까지 갑니다. 그리고 최저 삼 년 이상 징역을 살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일 년이었는데 삼 년까지 뛴 거예요. 그 최대치도 원래는 유기징역이었는데 이게 무기징역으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처벌이 엄청나게 강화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면허정지, 영 점, 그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일영 퍼센트 미만일 때 원래 면허정지가 됐는데 이게 영 점 영삼으로 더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영삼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영 점 영삼 이상이 되면은 면허가 정지가 돼요. 잘 안 와닿죠? 간단하게 이제 예를 들면은 소주 한 잔, 맥주 한 캔, 와인 한 잔 이렇게 마시면 영 점 영삼 퍼센트가 넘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아이, 뭐 한 잔 정도 괜찮아 막 이랬죠, 그죠? 근데 지금은 한 잔도 안 돼. 그리고 그 전날 내가 막 이제 막 엄청나게 많이 마셨어. 그럼 그 다음날도 운전하면 안 돼요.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법이 굉장히 더 이제 타이트해졌죠. 그다음에 면허 취소는 원래는 영 점 일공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법적으로 강화된 거예요. 왜? 왜 음주운전 규정이 이렇게 강화가 됐을까? 왜 세상 사람들이 이런 법을 만들었을까? 그 이유가 뭘까요? 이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살인행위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술을 마시고 운전을 했을 때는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고 다른 사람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넌 운전하면 안 된다. 네가 지금 이 상태에서 운전하는 건 네 이성이 지금 마비가 됐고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으니까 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사회에서 만들어 놓은 법이라는 거예요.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를 들어 봅시다. 사회에서도 이렇게 법정을 만들어가요. 그래서 너희가 운전을 하려면 제정신으로 해야 돼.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면 안 돼. 이렇게 우리 계속 요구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가 세상 법만도 못하면 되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깨어있기를 원하세요. 그죠? 그리고 온갖 것들을 제대로 판단하고 이 세상 가운데 죄악된 것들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 땅 가운데 선포하기를 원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우리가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이성적인 판단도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살아가는 걸 하나님께서 원하실까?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법보다도 못하면 안 돼요. 우리는 훨씬 더 깨끗한 마음으로 깨어 있어야 되고요. 훨씬 더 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훨씬 더 바르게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서서 사람들에게 바른 길, 바른 길을 제시해줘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당연히 그리스도인들은 술을 멀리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르무엘 왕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멀리해야 돼요. 뭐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술을 이야기했지만 마약도 안 돼요. 마약도 안 되고 아무튼 우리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 게임 중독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도 게임을 끊어야 돼요. 그러니까 수많은 것들, 우리의 마음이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만드는 것들, 그런 것들을 끊어야 돼요. 왜? 우리는 이 세상에 왕 같은 제사장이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들이니까. 이 세상을 더욱더 거룩하게 만들어야 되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법을 세워가야 되는 자들이니까. 우리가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혼미하게 살아가면서 사람들한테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면 안 돼요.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되고요. 늘 바른 정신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렇게도 힘든 게 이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항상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세울 수가 있습니다.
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바르게 세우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첫 번째로 헛된 욕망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여유가 있을 때, 돈이 있을 때 가장 많이 집중하고 가장 많이 떠오르는 그것, 만약 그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내려놔야 돼요. 그래서 내려놓고 버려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는 늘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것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를 멀리하고 나를 떠나게 만들고 그렇게 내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로서 이 땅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하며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